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약간 케이크 먹어.
예지 <laughs> 오프닝 이렇게. 아, 뼈구나.
음!
다리도 싫으니까 내가 먹을게. 미쳤. 극락. 이거 송채원 왜 싫어하지? 아니 맛있어.
아, 향이 너무 심해.
청량감도 별로 안 넘치고 무겁지도 않고. 어, 근데 진짜 무슨 향이 나는데 무슨 향이야 이거? 근데 나는 부담되지 않은데?
뭔가,
향이?
아, 뭔가, 음,
파인애플? 패션 후르츠 복숭아 파인애플이라 적혀있는데?
아, 그런 향이 아니야.
망고 같은 향 나. 그러지 않아? 약간?
아니, 맛은 맥주인데, 향이 너무 그래가지고 이상해.
어. 나 맛있다. 무슨 카스 같은 맥주인데 카스 같지 않아. 나 이거 좋다.
그냥 너는 일 인분의 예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그리고 송채연이 지가 이거 먹고 싶, 먹어보고 싶대서 지금 땄는데?
그게 네 성적표야.
Sale make me smile?
계속하지.
이거 맛은?
주제넘게 여기까지 와서 지랄이야.
레몬 맛 나지 않아? 약간?
어, 근데 약간 맛이 희미해.
막 엄청 세지도 않아.
응,
이 냄새 약간 바디워시 향 나.
응, 이상해.
<laughs> 난 좋은데?
다 싫어.
이걸 먹, 이걸 땄거든요? 비비큐랑 제주맥주랑 콜라보한 치얼스?
이, 이거 한 번 빨리 엎드려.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다 별로래요. 여기 뒤에 패션 후르츠가 첨가됐다고 써있는데 여기 앞에 글에는 예.
나는 테라 아니면 서머스비가 제일 맛있어.
그래?
향이 덜 나.
그래?
왜냐면, <laughs>
열대과 <laughs> 뭐 열대과일의 상큼한 맛이 난다는데 별로 모르겠어요.
야, 어떡해요?
저 넓은 곳에 우리 둘만 있어.
<laughs>
되게 낭만적이지.
난 얘네 커플 너무 좋아.
엄마!
안 했으니까
얘 너무 귀엽지 않아?
엄마! 야, 저 사람이 나온 리얼타임 러브 안 봤어?
난 저런 스타일 좋아.
바라는 게
리얼타임 봐봐.
엄마? 이 새끼 간첩이네.
응?
뭐 하자는 거임?
그리고 뭐야? 아, 그
유튜브에 리얼타임 러브 몰라?
윤두준 나오는 거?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윤두준이 왕으로 나오고.
<laughs> 무슨 소리야? 홍현 몰라, 홍현?
그게 뭐야?
요즘 학생들도 다들 하나씩 갖고 다닌다.
어쨌든 여러분, 제가 오늘 마셔야 될 맥주는 아마 네 개인 것 같습니다. <laughs> 나 야 나도 과일 맥주 좋아하는데 야 나도 서머스비 한 번 한 잔 마시자.
안 돼!
마시자!
엄마 늘 가게에 붙어있잖아.
어머, 볼이 개빨개. 미쳤네.
긴장하지 마. 응?
다 나가달라 그럴게. 우리 둘 what?
요리는 벌써 끝났어?
백 기자, 선수님 어느 쪽 얼굴이 더 예뻐? 왼쪽이야.
왜 알고 있는데?
저걸 어떻게 알봐?
왜 알고 있는데?
<laughs>
나도 왼쪽이 예쁜데. 이쪽이 좀 더 괜찮아.
나 어디 보고 말해?
어, 진짜.
봐봐.
어!
왼쪽 미인이야?
이게 좀 더 편해?
좌우 대칭 안 맞는다는 뜻 아니야?
안 편해.
<laughs>
나 진짜 괜찮은 게.
그래서 니네들 사귀냐고요.
그럼 가자.
스물한 살에 사귄대잖아!
뭔데 뭔데?
이게 지금 보니까 백이십 성격이면 나이도 아니어도 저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백이진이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백이진이 나이도 때문에는 저랬다 약간 그런 거지.
내가 진짜 제 스타일.
뭔 말인지 모르겠어?
너 나중에 <laughs> 편집할 때 다시 들어봐. <laughs> 너가 무슨 말을 하나.
그러니까 상대 상대가 나이도니까 참을 수 없는 거지.
아, 음, 음,
그 말이지.
내가 옆에 있었어야 해.
음. 네가 뭔데?
백이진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상대가 나이도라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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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예쁘다.
어때?
너 무지개 보고 싶어.
못 봤어?
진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진짜?
너라서 준비해봤어.
어디?
아니? 날씬한 게
거봐, 내가 말했잖아. 나이도 때문에 그런 거라고.
너 아직 대답 안 했어. 무지개 안 뭔지.
말해.
사랑. 사랑이야. 난 널 사랑하고 있어.
야, 콧구멍 가려? <laughs> 뭐, 뭐라고? 뭐라, 뭐라?
남자를 사랑하고 있어, 나이도.
뭐, 나, 나, 나 못 들었어. 다시 들어. <laughs>
난 널 사랑하고 있어, 나이도.
무지개는 필요 없어.
백이진이랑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왜 저렇게 말을 해? 슬- 헤어진 거 헤어지나 봐. 애 이름이 뭐냐? 나이도 애 이름이 백은 아니지.
아, 근데 나이도 애 맞아? 뭐 어떤 사람은 고효림 애래.
설마 고윤 죽나?
몰라.
그래서 애를 입양해서. <gasps>